우리 대학 독문과의 학점 이전 규정입니다. 해외 대학에 파견된 학생들이 현지 대학 독문과에서 개설한 전공 교과목을 이수하면 그 과목은 전공학점으로 인정된다고 쓰여 있습니다. 이때 인정 여부는 수업의 내용과 언어, 어학 수준에 따라 결정됩니다. 성적과 시수에 따라 학점이 이전되는 점도 큰 부담입니다. 타학과에서는 성적, 시수와 무관하게 취득한 이씨티에스의 삼분의 일을 곱한 값으로 학점이 이전됩니다. 반면 독문과에서는 독일식 A학점을 받은 과목에는 이씨티에스의 삼분의 일을 곱한 값을, B학점은 이씨티에스의 절반만을 학점으로 인정하는 등 성적에 따라 차등적으로 학점이 환산됩니다. 여기에 주 이 회 칠십오 분씩 십오 주간 진행되는 수업에 삼 학점을 부여하는 본교의 시수 기준까지도 같이 적용됩니다. 결국 독문과 학생들이 십팔 학점을 이전하기 위해서는 약 칠십 이씨티에스를 수강해야 하는 셈. 다른 과라면 삼십 이씨티에스만 수강해도 같은 결과입니다.